네, 안녕하세요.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우입니다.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학생들이 처음 영어를 접하면서 영어에 대한 문법과 영어에 대한 개념, 원리 부분을 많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많이 어려워하는 학생을 위하여 로고스 영어에서 타이니 룰 영상을 제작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타이로, 타이니 룰 영상의 마지막 서른두 번째 영상을 제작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타이니 룰 서른두 번째 네 글자의 형용사 단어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형용사는, 자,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형용사는 명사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형용사가, 형용사가 명사 앞에서 수식하는 구조입니다. 또는 비동사, 비동사가 뭐 있다고 했죠? am, are, is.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위치해서 이 비동사를 의미를 차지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네 글자 형용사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busy. 자, 참고로 우리는 A, B, C 알파벳 순서에 해당되는 단어, 로고스 보카에 있는 네 글자 단어를 중심으로 A, B, C 순서대로 대표 단어를 하나씩 정리해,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이 단어를 학생들이 형용사라는 부분을 알아두시면 이 다음 강의에 해당되는 영어 일기에 대해서는 보다 쉽게 문장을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자, busy, 바쁜입니다. 콜드, 추운이죠. 추운. 딥, 깊은입니다. 깊은. 이지, 쉬운이죠. 이지. 자, fast, 빠른입니다. 이 형용사 같은 것은요, 형용사 단어는 부사와 아주 사촌관계입니다. 때로는 형용사가 부사처럼 사용되는 단어들도 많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glad, 기쁜이죠. glad. 자, 하이, 높은. idle, 한가한.
형용사입니다. 이 시간 단어 공부를 하자는 게 아니고요. 형용사로 쓰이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학생들이 학습해 달라는 것입니다. Long, 긴입니다. Nice, 좋은이죠. 형용사입니다. Poor, 가난한 형용사입니다. Rich, 부유한. Rich, 부유한. Safe, 안전한. Tall, 키가 큰. Ugly, 보기 싫은. Wise, 자, 현명한이죠. 현명한. 자, 우리가 A, B, C 알파벳 순서에 해당되는 로고스 보카에 있는 네 글자 형용사를 대표 단어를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 단어를 순서대로 암기해 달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형, 단어들이 형용사로 쓰이고 있다라는 부분을 알아두셨으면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시간에 타이니룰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그동안 타이니룰의 영상을 어, 시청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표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